선을 넘어서 갑분싸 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음. 안영민 씨한테 그거 추지 말라고 했어요? 가슴춤?
출 줄 몰랐죠.
네.
말하는 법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많이 쓰는 그런.
치료가 필요.
네.
음...
음.
수상한 메일함.
서른한 살 남성입니다. 우선 저는 몇 년 전부터 신경증이 심해져서 일상생활을 전혀 못해서 요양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속으로 아, 이 말하면은 상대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그런 걸 이성적으로 내가 알면서도 개드립을 치고 싶다는 본능을 이기지 못해서 상대방을 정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어느 모임 단톡방입니다. 아, 여러분 코로나 십만 명 넘으면 기념 이벤트 할까요? 단톡방에서 가장 먼저 코로나 걸린 거 인증하시는 분께 스벅 기프티콘 드립니다.
잔인한데요? 외출을 못 하잖아요.
네, 이거는 조금.
이런 좋지 못한 버릇 때문에 사회생활에서 불이익을 받은 적도 많고 부모님께 혼난 적도 많아 참아보려고 노력하지만 삼 초를 버티지 못합니다.
음.
오랜 투병 탓에 지인들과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어져 말할 상대방이 없어 이러는 걸까라고 생각도 해봤지만 저는 아프지 않고 친구가 많았을 어린 시절 때도 이런 성향이 있었습니다. 저는 왜 개드립을 멈추지 못하는 걸까요?
음.
네.
음,
관심종자, 관종이 뭐 이런 경우도 있다고 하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생각으로는 이거 하면 분명히 욕먹을 텐데 라는 걸 알면서도 개드립을 치는 거죠.
선 넘는. 네. 아, 연예인들, 개그맨들은 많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죠.
네.
멀리서 보면 또 희극이라고 하잖아요.
네.
되게 즐겁고 좋은 일만 있고 웃긴 것만 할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선을 넘어서 갑분싸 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네. 음.
한 예를 들어서 결혼식장을 갔는데 이제 막 좋은 분위기였어요. 이제 끝나고 막 축가하고 이런 분위기였는데 갑자기 이제 그 신랑 친구, 모 개그맨이 신랑분 어머니를 끌고 갑자기 브루스를 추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어머니는 이제 끌려 나와서 <laughs> 정말 식장이
그죠.
음.
노랫소리만 들렸던 그
<laughs>
이게 이제
반주만, 맞지? 나이트처럼, 뭔지 알지? 나이트 브루스 타임처럼.
사실 그 신랑 신부는 그 위에 서 있을 때 이건 아니다 싶어도 이 위치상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할 수가
맞아요, 맞아요.
가서.
없고,
예.
이거를 말릴 수 있는 포지션도 아니에요.
어, 그 말리, 말리면 더 이상해질 수 있으니까
음.
그쵸, 그쵸.
네.
빨리 시간만 지나가라.
음.
네. 안나 씨는 결혼식 때 안영민 씨한테 그거 추지 말라고 했어요? 가슴춤?
출 줄 몰랐죠.
<laughs>
<laughs> 아, 물론 이제 그 음악
설마?
음,
선택이랑 이런 거 축가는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이 음악으로 좀 부탁을 드린다. 왜냐면 선배님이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하고.
네.
근데 이제 개그맨들은 여러분들도 너무 아시겠지만 생각만큼 반응이 안 나오면 갑자기 식은땀이 나면서 손발이
음, 맞아.
<laughs>
차가워지면서 점점 오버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일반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버하는 그 수위가
아, 예, 예. 네.
음,
약간 평범하게 사시니까 수위가 그렇게 넘나들질 않는데 이제 개그맨들은 이제 상상도 못하는
음. 아,
음,
안에 들끓었던 욕망들이 막 나오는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저는 영미 선배가 그렇게 했을 때 만약에 그 식장이 개그맨이 아닌 직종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객들이 있었다면은 싸했을 수도 있어요.
음. 네. 네.
그렇죠.
아.
어.
근데 거기 대부분이 다 개그맨이었잖아요.
음.
개그맨들은 아닌 걸 아니까 웃겨서 웃었어요.
그렇.
아, <laughs> 뭔지 알겠다.
<laughs> 어, 결혼식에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문제는 이것이 자기도 모르게 툭 나가면은 이건 자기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못 멈추. 네. 네.
음.
저기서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걸 통제하지 못하는 걸까? 통제하지 않는 걸까?
아니 근데 저도 그럴 때가 있어서 나는 사연자님이랑 너무 약간 공감을 한 게 저도 그런 게 많아가지고
음,
참아질 때도 있지 않아요, 근데?
음.
참아질 때도 있죠.
네.
근데 있는데 간을 보는 거지. 그런
심각한 분위기 상황은 못 하잖아요.
하고 싶은 욕망은 있죠.
그렇죠.
네, 욕망은 있는데.
예, 욕망은 있지.
근데 이분은 하잖아요.
개드립이라고 본인이 얘기하지만은 코로나 십만 이게 이 상황은 안 맞지만은 의도는 분위기를 좀 좋게 하고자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다 그런데 문제는 그 적정성을 이분이 판단을 못하게 된 게
네. 음. 네.
음.
사람들과 멀리 떨어져 있어갖고 그 현실감이 없어서 진압력이 없는 상태인 건지 아니면은 그것과는 별개로 말 그대로 관종 쪽인지.
네. 어려서부터 그랬다는데요?
그러니까 그, 아니 똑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어릴
말하자면
네.
때부터.
어렸을 때 관종이었을 수도 있고 어렸을
음.
네.
때부터 아파갖고
네.
음.
그러니까 몸이 약해서 뭐 이래서 애들이랑 얘기의 수준을 못 맞춰갖고 뜨문뜨문해서 그런 건지
음. 아.
음.
요거를 이제 이분이 정확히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저는 이분이 조금 이 말하는 의도도 그렇지만
음?
네.
말하는 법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럴 수도
그래서
네.
있어요. 예.
사실 이거 기프티콘 준다는 거는 되게 좋은 의도로 말씀하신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십만 명 넘으면 기념 이벤트 뭐 이런 거보다는 코로나가 십만 명이 거의 다 육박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이렇게 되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우리 방에서 일 번으로 하시면 제가 위로의
음.
음.
스벅 기프티콘
그렇지. 맞아요.
음.
쏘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어,
네. 네.
네, 애나 말이 맞아요.
음,
음.
적절한 말을 못 찾을 수 있어요.
음,
그 사회적인 네.
일단은. 사회 언어가 부족한 거죠.
네.
음,
사회 언어는 끊임없이 이 소통을 해야 되는데 소통을 안 했잖아요.
네.
음,
네.
이번에 갖고.
음,
음.
또 조금 나쁘게 얘기하면은 이제 말 그대로 관종기가 있는 거는 치료가 필요해요.
네. 음. 네.
음.
음.
근데 약간 이거는 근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많이 쓰는 그런 말 같아요.
네.
음, 그죠.
음.
그러니까 뭔가 약간 좀 슬픔을 희화화하면서
음, 그렇죠.
음.
예.
익명의 사람들끼리 막 이렇게 좀
음.
음, 그렇죠.
이렇게 말하는 그런 커뮤니티 있잖아요.
네. 네.
거기서는 이게 통했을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음. 저도 이제 방송을 이제 몇 회 하다 보니까 자학은 사실은 사람들이 하하
음, 음,
음,
웃으면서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모두를 같이 이렇게 뭐 상황을 같이 공격을 하는 느낌이 든다든지 이렇게 하는 경우는 자칫하면 되게 심각하게 혼타기가 어렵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뭐 예를 들면 특정한 매우 혐오적인 사이트에서는 이렇게
네.
그죠? 그럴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타인이나 사회를 그렇게 희화하면은 조금 네.
예, 그러니까 이분은 그거를 헷갈릴 수도 있어요.
네.
음. 거기서도 먹혔으니까 여기서도 먹히겠지.
예, 거기는 그냥 먹히는데.
네.
익명이니까 거기는.
그렇죠. 예.
얘기는 아닙니다, 이분이.
네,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네.
음.
그럼 이분께 내릴 솔루션은 일단 사회의 어떤 언어 관련돼서 좀 많이 대화나 아니면은 간접적으로는 사실 이제 뭐 드라마나 영화나 뭐 이런 문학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조금 길러지긴 하거든요.
음.
네.
약간 스피치 학원 같은 거 다니면 조금 괜찮아질까요?
그렇죠. 제일 좋은 건 저거예요. 독서 토론 모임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어.
네.
좋은 글들을 많이 들을, 듣고 경험, 경험하면 자연스럽게 그 말이 나와요.
음. 얘기하고. 네. 네.
음.